안녕하세요, 아울디자인입니다. 자, 이번 공간은요, 정말 재미있게 곳곳에 포인트를 준 그런 공간입니다. 이번에 설계를 맡아준 우리 디자이너 한번 소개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하연 디자이너입니다.
디자이너님, 요번에 설계할 때는 어떤 거를 중점으로 설계하셨나요?
우선 고객님께서 니즈가 굉장히 확고하셨어서 대면형이 아닌 주방을 설계를 해보았고요. 그리고 욕실에 가장 큰 포인트를 두면서 디자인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번 공간도 고객님의 맞춤형 공간입니다. 어떻게 설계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자, 이곳은 현관입니다. 우리가 현관을 설계할 때 굉장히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느낌을 주려고 노력을 했어요. 지금 불이 꺼졌는데 이게 센서로 제어가 되는 거예요. 히든 센서를 넣어가지고 센서가 보이지 않죠. 그런 부분도 꼼꼼하게 고려를 해봤고요. 이번 설계에 현관에 우리가 집중을 좀 많이 했잖아요. 어떻게 설계하셨나요?
우선 고객님께서 손님들을 굉장히 많이 초대하시는 분이셨는데 현관에서부터 그냥 평범한 집이 아닌 전시장 느낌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박판 타일을 이용해서 웅장한 느낌을 표현했고 거울을 양옆에 사용하면서 공간의 연장성을 조금 느끼실 수 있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전면에서 딱 봤을 때 확장되는 느낌이 물씬 나는 것 같아요.
네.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다 수납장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전에 사용됐던 material들이 굉장히 클래식했단 말이죠.
네.
그래서 수납장은 많았지만 굉장히 좁아 보이던 공간을 형식을 바꿨죠. 3인 가족의 충분한 수납이 되기 때문에 수납을 과감하게 줄이면서 전시하는 공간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건 어떤 생각으로 설계하신 거예요?
우선 이제 연장성 중에서도 한번 끊어주면서 고객님들에게 실용성을 선사해드리고 싶었는데 차키나 나가시기 전에 가져가실 것들, 그리고 편하게 둘 수 있는 공간을 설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공간이 더 세련돼 보이는 느낌도 나면서 실용적인 부분도 고민을 하신 것 같아요. 자, 안쪽도 한번 가볼게요.
저희가 들어왔을 때 뭔가 막혀있는 것보다는 완전히 보이는 게 더 공간 활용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디자인에서 연속성이 깨질 것 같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깔끔하게 프레임 없는 중문을 하고 대신에 이제 material을 조금 더 연장하기 위해서 스테인리스 소재로 손잡이를 제작을 하였습니다.
입구에서 딱 들어오자마자 이 돌과 이 스테인리스가 굉장히 잘 어우러지기도 하고, 여기 있는 페인트 색깔도 약간 좀 시크한 느낌? 그런 컬러로도 연출이 돼서 굉장히 세련돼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자, 입구 들어오자마자 우리 제일 보여주고 싶은 거 있잖아요. 뭐가 있죠?
아일랜드를 가장 먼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주방. 주방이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바뀌었냐면, 자, 이랬습니다. 자, 이랬던 공간이 지금 이렇게 바뀌었어요.
고객님께서 굉장히 오랫동안 대면형 주방에서 거주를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좀 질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으셨던 딱 찰나에 저희 회사에 오셔서 대면형 주방이 아니라 웅장한 아일랜드가 길게 뽑혀져 있는 주방을 갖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일랜드를 3.8m로 설계를 진행을 하면서 하단 부분에 간접 조명 연출하여서 디자인 진행했습니다.
사이즈 3860 아니었나요?
3860 맞습니다.
네, 아주 정확하게 우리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말씀 한 번 더 드렸고, 원래 여기 주방이 아일랜드가 요만밖에 안 했어요.
<laughs>
여러분들 아일랜드가 요만하면은 사실 대면형이라고는 하지만 쓰기가 굉장히 불편해요. 아일랜드 있고 이 냉장고장이었는데 이 연속성, 우리가 주로 하는 연속성을 위해서 문짝을 이렇게 접히는 폴딩 형태로 만들어 놓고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이 냉장고, 자, 냉장고 넣어놓고 여기는 세탁기, 건조기가 있고 보조주방. 보조주방이 쓰임새가 굉장히 좋죠.
보조 주방에서는 우선 자연 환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냄새나는 요리를 하실 때 굉장히 용이하게 사용을 가능합니다.
여기서 창문을 열고 사용을 하면 아무래도 조금 더 쾌적한 환경에 사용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여기는 아주 실용적으로 구성을 해봤어요. 그리고 완결성을 돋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폴딩을 해놨는데, 여러분들 이런 게 디자인의 어떤 한 끝으로 공간을 멋스럽게 표현하는 기법이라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라인이 쭉 이어지게 맞으니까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또 냉장고 이거 어디 거죠?
LG 시그니처 라인을 구매하셨습니다.
아, 이거 비싸잖아요. 이거 얼마짜리죠?
약 1,000만 원대로 알고 있습니다.
1,000만 원대. 공간의 어떤 고급스러운 느낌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일단 아일랜드에 이 대리석이 크니까 공간이 웅장한 느낌 나요.
네.
굉장히 웅장한 느낌이 나고, 이 수전도 우리 자주 쓰는 거잖아요, 요즘. 이렇게 과일 씻을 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물이 나오니까.
네.
그죠? LG 퓨리케어 정수기도 있고 아주 사용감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아일랜드에서 조리도 하고.
이제 위에 후드 달리는 거를 굉장히 기피하셨던 고객님이셔서 일체형을 구매하셨습니다.
보통 후드가 위에서 달리든 여기서 올리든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선 요 자체적인 후드 기능을 해주기 때문에 이런 인덕션도 여러분들 필요에 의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컨대 우리가 후드가 있으면 그 자바라가 바깥으로 비트를 통해서 나가거든요. 그런데 그 공간이 만약에 너무 멀고 제어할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땐 이런 인덕션을 써보면은 레이아웃을 조금 더 나만의 개성이 담긴 공간들로 표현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들 팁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납이 진짜 많아요.
3.8m 아일랜드를 사용하시다 보니까 그만큼 수납을 꽉꽉 채워서 진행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유리장 안에다가 예쁜 잔 같은 거나 오브제들을 넣어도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내부에 조명까지 있으니까요. 자, 그럼 거실도 한번 가볼게요. 와, 여기가 거실이군요.
네, 거실 겸 이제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하실 공간입니다.
여러분들 이 실링 팬이 에어라트론 제품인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이런 실링 팬을 할 때 두 가지 브랜드를 많이 소개해드려요.
네, 루시에어 제품을.
에어라트론 아니면 루시에어. 다 호주 제품인데 이 두 가지 모델을 추천해드리니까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식탁도 너무 예쁘다.
3인 가족에 비해서 큰 식탁이기는 해요. 근데 다만 고객님께서 거실 공간을 전체적으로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하시기 위해서 큰 테이블하고 체어도 좀 여러 개를 준비하셨습니다.
근데 하나 좀 특이한 건 소파가 없다 라고 하신 거예요?
네, 고객님께서 아예 소파는 두지 않고 사용하실 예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TV도 보지 않고 거실을 조금 깔끔하고 쇼룸처럼 그대로 유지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어떤 전시를 보여준 듯한 그런 느낌의 집을 원하셨군요.
네. 네.
딱 그 느낌이 여기서도 물씬 느껴져요. 작은 포인트지만 여기 곡면 처리를 하면서 간접이 들어가면서 여기 보여지는 세라믹과 같은 material의 세라믹을 벽에다 표현해서 간접 조명을 쏴놓으면서 여기 또 포인트 조명까지 있잖아요.
네.
마침 여기 딱 오자마자 느껴진 건 여기 뮤지엄인가? 작은 뮤지엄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조명 또한 굉장히 센스가 있게끔 설계를 해놓은 것 같아요. 마그네틱 조명과 간접 조명들.
우선 마그네틱 조명은 탈부착이 가능하고 고객님께서 조도가 어둡다 생각하시면 추가로 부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테이블에서 조도 활용을 자유롭게 하셨으면 좋겠어서 마그네틱 스팟 등을 설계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이런 부분들도 한번 보자고요. 자, 벽면을 곡면 처리를 했는데 고객님도 좀 만족하셨나요?
고객님께서 집 전체가 다 곡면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가장 큰 니즈가 있으셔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가 어려서 그런가 보다. 사실 곡면이란 게 공간도 좀 편안해 보이는 느낌도 있지만 아이들이 곡면 처리가 돼 있으면 부딪혀도 덜 다쳐요. 밤에 불이 꺼져 있을 때 지나가다가 뾰족한 데 딱 닿으면은 살이 찢기기도 하거든요. 그런 부분이 곡면 처리가 되면은 확실히 보완이 좀 가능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거울을 삽입하셨어요.
고객님께서 그레이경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거실 벽면 자체에서 지루하지 않게 템바보드 디자인을 넣다가 포인트가 될 만한 사이즈로 그레이경 설계를 진행했습니다.
벽 페인트는 어떤 색깔이에요?
발페인트에서 저희가 이번에 새로 조색한 색깔로 들어갔습니다.
아, 요번에 색깔을 조색하셨구나. 자, 그리고 여기 중간에 이런 템바 처리가 하나씩 돼 있으니까 마치 길을 걸어가는데 다른 느낌들을 계속 보는 듯한 지루하지 않은 느낌이 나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요 view에서 이 주방을 봤을 때 이 하단의 간접 조명이 정말 신의 한 수다. 공간이 훨씬 더 럭셔리해 보여요.
네.
밤에 다 끄고 이것만 탁 켜놔도 뭔가 바에 온 느낌이 물씬 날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이너님이 요번에 가장 자신 있는 방이 어디죠?
<laughs> 안방입니다.
지금 바로 가보시죠. 근데 문이 어디 있죠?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아, 문이 여긴가? 여긴가요?
여기는 붙박이장으로 <laughs> 수납장을 제작해드렸고요.
아, <laughs> 이거 너무 컨셉이다. 자, 문은 여기입니다. <laughs> 자, 한번 들어와 보세요. 야, 이 공간 어떻게 설계하셨나요?
처음에 고객님께서 침실은 조금 넓게 사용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벽체를 철거하고 침실 공간을 더 확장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고객님께 드리고 싶었던 느낌이, 고객님께서 뉴욕의 그 모던 하우스 느낌을 굉장히 좋아하셔서 material을 스테인리스 소재를 사용을 해보자 라는 느낌과 어두운 느낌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런 소재와 색상을 사용하면서 문을 열었을 때 딱 보이는 공간에서 뭔가 화이트, 플랫한 느낌이 아니라 포인트적인 요소를 한번 주었습니다.
밋밋할 수도 있는 공간에 이런 mural 벽지로 포인트 준 것도 굉장히 세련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모든 벽이 다 곡선이에요.
네. <laughs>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다 곡선입니다. 이 공간에 가벽 처리를 해서 공간 분리를 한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이게 없었으면은 어떻게 보면은 공간이 좀 따로 노는 듯한 어색한 느낌이 됐었을 텐데 이 작은 하나의 차이로 공간이 굉장히 센스 있게 표현이 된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기둥벽을 우리 금속으로 쌓았잖아요. 이 금속벽은 왜 있는 거죠?
네. 제가 이 부분에서 뭔가 특별한 디자인을 한번 하고 싶었는데 마그네틱 조명을 세우자니 벽에 붙여야 하는 부분들이 있고 벽에 붙이지 않고서 어떻게 라인을 중간에 떠 있는 듯한 느낌을 살릴까 하다가 금속 하우징을 제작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한번 시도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라인 조명이 이렇게 이어서 여기까지 타고 드는 그런 형식으로 잡아놨네요.
네, 맞습니다.
이 조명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고 높이 또한 조절할 수 있도록, 하지만 어색함 없이 설계하기 위해서 이런 독창적인 사고가 공간의 느낌을 완전히 좀 변화시키는 것 같아요.
네.
이것도 고객님 니즈였나요?
네, 이거는 제가 강력하게 <laughs> 추천드렸습니다.
아, 제안을 좀. 아, 그렇군요. 그리고 여기 수납장도 굉장히 세련되게 색감을 다 정돈된 느낌이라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 톤이 뭔가 딱 어색함이 없어서 좋아요.
네.
tone and manner가 딱 들어맞는 게 약간 제 스타일. <laughs>
여기가 원래 초반에는 이 기둥이 철거가 되는 벽체였는데 철거를 하다 보니까 철근이 나와서 수정을 했습니다.
아, 도면상으로는 철거가 되는 벽지였는데 철거가 안 돼서 이렇게 해서 라운드라도 만들었구나.
네. 네, 맞습니다. 라운드를 만들고 이제 거울을 시공해서 연속성처럼 느껴지게끔 하였습니다.
아, 그럼 여기 화장할 때 이렇게 보고 해야 되나요? 거울이 있으니까?
여기는 서랍장이고 이제 들어오시면은 네.
아, 화장대는 여기 있군요. 자, 이 공간에서 거울을 보고 화장도 할 수 있고 이쪽에 들어왔을 때 또 다른 분위기의 공간이 생기지만 톤은 또 일정해요. 그래서 깔끔한 것 같아요.
네.
여기도 뮤럴 벽지고 여기도 거울로
네. 네, 동일한 느낌으로 연속성을 느끼게 하였습니다.
딱 앉아서 화장을 하는데 여기 보다가 이쪽도 보다가 <laughs> 그리고 여기도 좀 비치네? 여기도 보다가.
네, 유리장이고 스타일러도 전신 거울 대신 거울 제품으로 구매를 하셔서 전체적으로 뭔가 이어지는 톤이 끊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고객님도 되게 센스가 있으셨어요.
네.
저희가 아무리 좋은 디자인 하더라도 고객님이 어느 정도 같이 수용하면서 만들어 가야 되는데 너무 케미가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화장실 자신 있잖아요.
네.
그죠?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실까요? 자, 슬라이딩 문을 열자마자 나오는, 자, 여기가 마스터룸 욕실입니다. 굉장히 크죠?
네.
원래 구조가 이렇게 컸나요?
원래 구조는 크긴 컸지만 무슨 미로처럼 되어 있는 현장이었는데 이쪽이 반 정도는 거실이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철거를 하고 분배기까지 이설을 하면서 욕실을 확장하였습니다.
힘들었습니다. 힘들었어요. 하지만 이만큼 공간을 확장시킴으로써 이런 freestanding 욕조도 넣을 수 있고 이런 형태의 럭셔리한 화장실을 완성을 시켰죠. 자, 여기서 포인트가 뭐죠?
타일로 가장 큰 포인트를 주었고요. freestanding 욕조와 그 밑에 간접등과 타일로 디자인을 한 부분이랑 살짝 시선을 돌려보시면은 매립형 레인 샤워 수전을 진행하고 이쪽에도 전시 공간처럼 느껴지게끔 간접등이랑 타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우리 현관에 있는 박판 타일과 이어진 듯한 느낌이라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도 물론 다른 느낌으로 표현을 할 수 있지만 전체 공간에 일관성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간접 조명이 하단에서 나오고 벽에서 나오고 천장에서 나오고 오로지 다 간접 조명들입니다. 이런 거 하나하나 설계하려면 사실 쉽진 않아요. 쉽진 않지만 그래도 이런 공간이 나오게끔 정성이 들일 만한 가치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서 샤워할 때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랑 이렇게 앉아가지고 레인 샤워 맞으면서 비 맞는 놀이도 할 수 있고, 그러다가 비 맞다가 이걸로 또 씻을 수도 있고, 그냥 여기 앉아서 그냥 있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 불러서 여기서 커피 마셔도 괜찮을 정도로 참 공간이 럭셔리합니다.
네. <laughs>
수납도 다 파놨네요.
고객님께서 혹시라도 더 필요하실 것 같아서 수납 선반으로 만들어놨고, 자녀분께서도 이 공간을 굉장히 좋아하셨는데 숨바꼭질을 정말 좋아한다고 해요. 그래서 본인이 숨을 공간이 많아졌다고 이 공간이 제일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기 못 숨을 것 같은데? 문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런 하단 부분으로 숨을 만한 사이즈여서 <laughs>
<laughs> 아, 그럴 수 있네요. 근데 왜 여긴 간접 조명 안 넣었어요? 하단에?
일부러 간접 조명을 주지 않았습니다. 너무 많이 간접 조명이 들어가게 되면 또 공간에서 뭔가 난잡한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최대한 정돈된 느낌으로 간접 조명도 적절하게 사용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뭐든지 과하면 좋지 않다. 예전에 목동 현장에서 간접 조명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했던 말이 기억이 나네요. 그럼 간접을 최대한 많이 주면은 공간을 훨씬 더 좋게 만들 수 있다.
네.
간접은 다다 익선이다.
익선. <laughs> 그리고 제가 이번에 한번 <laughs> 신경을 쓴 부분인데 휴지걸이 위에다가 이제 매립을 하여서 휴대폰을 두실 수 있도록 제작을 하였습니다.
와, 이거 졸리컷 하나하나 따려고 되게 고생했겠다.
<laughs> 많이 욕을 먹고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시공팀도 이런 거 하나하나 할 때 우리가 설계하는 것도 되게 좋지만 진짜 한 땀 한 땀 만들기 위해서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신경.
고생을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
네, 하지만 이런 공간을 가질 수 있다. 그게 뭐 좋은 거죠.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스터룸에서 나가볼게요. 마스터룸 너무 볼 게 많았죠. 여기서 분량 너무 많이 뽑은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아, 여기는 또 어떤 공간이죠?
여기는 이제 저희 고객님만의 서재로 만들었습니다. 고객님께서 처음에는 제작 가구로 진행을 하시고 싶어 하셨다가 계속 의논을 한 끝에 USM 모듈 가구를 굉장히 진행을 해보고 싶으셨다고 하세요. 그래서 이번에 기회가 된 김에 고객님께서 직접 맞추셔가지고 제작하셨습니다.
USM 모듈 가구가 굉장히 세련되고 인기가 많아요.
네.
제가 뉴욕에 갔을 때 또 소개했던 회사인데 USM 매장에 왔어요.
네. 네, 맞습니다.
이 USM 매장에는 요즘 유행하는 선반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거든요. 여러분들 요즘 이런 선반 많이 보셨죠? 이런 모듈형 선반들이 USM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공간에 맞게끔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모듈 선반이 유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형식의 소재를 좋아하신 것 봐도 모던한 스타일 굉장히 좋아하신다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고, 여기 손잡이를 또 되게 재미있게 만들었어요.
오영민 제작소에서 제작을 하였습니다. 원래 있던 기성 디자인이긴 하지만 저희 용도로 조금 사이즈를 수정하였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넣었군요.
네, 맞습니다.
되게 깔끔하다. 여기서 하드웨어가 이렇게 하면은 또 걸려서 고정되는 형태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따님방.
네.
따님방 구조를 또 완전 바꿨어요.
네, 따님방 구조 자체도 욕실을 조금 더 확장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화장실이 있잖아요.
게스트 욕실입니다.
이 부분도 한번 보실게요. 자, 이 공간 어떻게 설계하셨죠?
게스트 욕실은 좀 많이 줄이게 되었어요. 결국에 게스트분만 딱 사용하실 수 있도록 컴팩트한 사이즈로 제작을 하였는데 freestanding이랑 폭포수전, 거울 등으로 세련된 느낌을 많이 강조하고 싶으셨다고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폭포수전은 이제 우리 명칭으로 만들어졌나요? 그렇죠. 자, 일단 그리고 간접 조명이랑 전체적인 톤이 고급스러워 보여서 이 공간에서도 어떤 로열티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 공간은 줄었지만 충분히 사용이 다 가능하다.
불편한 사이즈가 절대 아니어서 고객님께서도 굉장히 만족하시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걸 왜 줄였는지 우리 따님방 가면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바로 한번 가보시죠. 자, 따님방 문 또 여기 문 어디 있는 거야? 아, 문이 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손잡이가 없어가지고.
열어볼까요?
자, 형식을 템바로 표현을 해놨어요. 벽에 어떤 전시된 느낌도 맛볼 수 있으면서도 또 실용적으로 도어로 사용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손잡이 없는 히든 도어를 할 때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줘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가 이제 우리 예쁜 따님방.
네.
따님방 굉장히 넓다. 여기 침대가 들어가겠네요.
이제 곧 침대가 들어올 겁니다. 화장대 겸 책상인데 아직 아이가 어려서 이 공간을 활용하지는 않을 것 같지만 고객님께서 추후 여자아이다 보니까 화장하고 놀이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해서 제작을 따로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가 지금 몇 살이에요?
지금 초등학교 2학년입니다.
초등학교 2학년. 여기 앉아서 사부작사부작 뭐 갖고 노는 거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여기 수납도 있고 여기도 다 붙박이장이 있으면서 서랍장도. 여러분들 붙박이장 하실 때도 이런 장점이 있어요. 보통 도어가 있고 안에 서랍장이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쓰는 것도 좋지만 서랍장이 보여지는 부분에 있으면 쓰기가 더 용이합니다. 하지만 비용이 더 비쌉니다. 왜냐? 도어가 이렇게 있으면 두 짝으로 끝나는데 여기선 도어가 더 들어가고 레일까지 들어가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비용은 조금 더 올라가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훨씬 더 사용하기가 용이하다라는 부분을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간살 도어네요.
네, 간살도어로 한번 막아서 공간 분리를 답답하지 않게 해보았습니다.
아, 고객님께서 니즈가 전체적으로 보면 금속이나 이런 모던한 느낌인데 여긴 또 한국적인 느낌이 있어요.
네. 일부러 제가 따님 방은 문을 열었을 때 톤 자체도 굉장히 밝아졌잖아요. 그게 조금 다른 공간인 것처럼 한번 연출을 해보자고 제안해드려서 간살도어도 굉장히 추천드렸던 시안이었습니다.
전체적인 형식이랑 여기는 또 완전 다른 집에 온 느낌이라서 저는 오히려 더 좋다라는 느낌도 있어요.
네.
자, 이렇게 문을 열고 오면은
이제 좀 컸을 때 대비해서 완전히 독립적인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세면대도 건식으로 빼놓았습니다.
조명도 다 제어가 되네요.
네. 네, 맞습니다.
간접만 틀어도 깔끔하다.
네.
그쵸? 이 문도 열고 들어가 보면, 자, 여기가 따님방 화장실.
기존에는 평범하게 일자형으로 되어 있는 화장실이었는데 고객님께서 따님이 조금 더 넓은 곳에서 물놀이 같은 걸 했으면 좋겠다 하셔서 확장을 하였습니다.
욕조 한번 볼까요? 와, 욕조가 저도 들어가서 놀 수 있을 정도예요.
네.
네. 아, 좀 좁나? <laughs> 좀 좁나? 그리고 수전도 폭포 수전.
네.
여긴 진짜 폭포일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서 물을 탁 틀면 진짜 폭포 같죠? 좀 자세가 그런가? <laughs> 괜찮죠? 자, 이런 형태로 욕조를 해놨는데 여러분들 조정 욕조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데 이런 아크릴 욕조가 좋은 이유는 등받이가 내 몸에 맞게끔 편안하게 쉐입이 만들어져 있어요.
네.
그래서 사용감을 만약에 조금 더 편하게 쓰신다면 이런 형태로 아크릴 욕조를 안에다 대고 타일로 감싸는 것도 방법이니까 여러분들 기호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답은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마지막 방이죠.
네. 일부러 이번에는 손잡이 디자인도 변경해서 톤에 맞는 걸로 넣어봤습니다.
자, 여기도 기대가 되는데 여기 뭐가 없네요.
여기는 추후 이제 꾸미실 예정인데 고객님께서 음악 전공을 하셨는데 그랜드 피아노를 조립해가지고 위치해 놓으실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공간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에도 똑같은 인테리어 재밌게 보셨죠? <laughs> 사실 저희가 형식이나 이런 것들이 비슷할 순 있어요. 거기에 약간의 디테일들이 다른 부분들도 있고, 하지만 저희는 항상 작품을 만들어 갈 때 고객님과 소통을 첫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고객님의 니즈를 반영을 해서 원하는 방식이든 선택이든, 그리고 우리의 디자인적인 색깔을 같이 결합해서 어떤 작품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은 댓글의 비판은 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좀 마음이 약간 상할 때가 있어요. 똑같은 인테리어라고만 생각 마시고 하나하나 다 끝까지 들여다보시면 다 다르니까 여러분들도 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연 디자이너 이번에 설계하시면 어떤 느낌을 좀 받으셨어요?
고객님께서 말씀하신 니즈를 반영하면서 조금씩 다른 느낌을 많이 연출하려고 했던 현장이었습니다.
저희도 많은 디벨롭을 하면서 해외의 좋은 사례들, 그리고 현재 잘하는 디자인 사례들을 계속 고민하면서 새로운 material들을 도입하면서 발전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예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공사가 몇 개월 걸렸죠?
거의 3개월 진행했습니다.
3개월 동안 만드는 그 피땀 어린 현장이니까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번 공간도 거주하실 우리 고객님과 예쁜 따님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